알겠습니다. 그럼 저희 아까 라이브 이제 끝나고 나면 저희 다음 주제 넘어간다고 했었는데 관련해서 윤 전, 윤 전 대통령 관련해서 이 소식 한번 짚고 넘어가면 어떨까 합니다. 지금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윤 전 대통령 부부가 떠나는 모습 보시면서 속상해 하니까 그럼 과연 윤 전 대통령 부부가 떠나기까지 이러한 상황을 만든 것은 누구인가? 원인은 무엇이며 그리고 누가 이렇게 만들었나 이런 얘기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은데 저희가 국민 여러분의 좀 의견 그리고 이제 댓글들을 보면서 좀 추렸습니다. 이 상황을 누가 만들었냐. 그러니까 우선 첫 번째, 한동훈 전 국민의힘 대표, 정형식 재판관, 그리고 홍장원 전 국정원 일 차장, 곽종근 전 특수사령관, 그리고 민주당 이렇게 좀 추려봤습니다. 자, 여러분은 누구에게 결정적인 책임이 있다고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위원님 의견부터 한번 들어볼까요?
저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이렇게 임기를 다 마치지 못하시고 떠나게 된 것은 뭐 전적으로는 윤석열 대통령께서 뭐 잘못이 제일 크겠죠. 하지만 윤석열 대통령이나 국민의힘이 한번 돌아봐야 할 것은 지금 대선 국민입니다마는 더불어민주당에 대한 평가가 필요합니다. 이 보수정당은 더불어민주당이 어떤 정당인가에 대한 평가 없이는 어떤 선거도 국민의힘이 이길 수가 없습니다.
평가가 필요하다. 네.
그리고 국민의힘이 누가 대통령이 앞으로 되더라도 굉장히 어려운 정치를 할 수밖에 없다.
네.
더불어민주당은 이천십육 년 총선에서 이깁니다. 그리고 이천십칠 년 장미대선에서 문재인 후보를 청와대로 보내면서 대선을 승리합니다. 그리고 이천십팔 년 지방선거에서 압승을 합니다. 이천이십 년 총선에서 또 대승을 합니다. 전국 단위 선거에서 사 연속 승리를 하는 것은 전무후무한 것이었습니다.
음.
그만큼 더불어민주당은 선거 전문가 정당입니다. 그만큼 이 더불어민주당은 선거판을 읽는 능력이 아주 뛰어납니다.
네.
그런데 우리 보수정당 국민의힘이 더불어민주당을 보는 눈이 아직도 너무나 낮았다. 상대를 보는 눈이 너무나 얕봤다. 그 정당이 어떻게 전국 단위 선거에서 사 연속 승리를 했는데 그 정당이 우리가 집권했, 보수정당이 집권했다고 해서 무너질 거라고 얕봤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한동훈 법무부 장관 같은 사람이 나와서 법무부 장관 하는 동안 계속 수사로 압박을 합니다. 민주당을. 이재명 당시 대표를 계속 수사로 압박을 했는데 결국은 결과는 뭐였습니까?
네.
더불어민주당은 무너지지 않고 선거에 또 이겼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총선에서.
이천이십사 년 총선이죠. 그만큼 이 더불어민주당이 선거에서는 귀신 같은 능력을 갖고 있는데 국민의힘이 상대를 보는 눈이 너무나 얕았다.
네.
그냥 뭐 검사들 동원해서 뭐 적폐청산 이런 식으로 하면 더불어민주당이 쓰러질 것으로 너무나 얕았다. 그러니까 상대에 대한 경계가 너무나 느슨했다. 전 그렇습니다.
그럼 경계를 좀 더 조여야 한다. 네.
그것이 바로 일 차적인 패인이었다. 그리고 제가 한동훈 전 대표도 지금 제가 방금 언급을 했습니다만 그 이후에 결국에는 내부에서 동역자로 생각했던 사람이 결국에는 동역자가 아니었다는 사실이 결국엔 드러나면서 내부에서 총질이 일어나는 거죠.
음.
내부 총질이 일어나니까 뒤통수에 대고 총을 쏘는데 결국엔 등에 화살 맞고 총 맞은 사람 중에 누가 방어를 할 수가 있겠습니까? 방어를 못하니 앞에 적도 강한데 뒤에 내부 총질까지 오니 이게 불가항력이었죠. 그러니까 저는 굉장히 어려운 지경에 처할 수밖에 없었고, 그래서 국민의힘이 굉장히 난감한 지경에 갔고, 대통령께서는 그런 정치적 교착 상태를 풀기 위해서 비상대권이라는 통치수단을 한번 발휘해보자고 했는데 그것이 결국에는 헌법이 정한 범위를 넘었다고, 저는 뭐 별로 넘지 않았을 수도 있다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헌법재판관들은 그렇게 인정하지 않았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상대에 대한 경계심이 너무나 허술했고, 그리고 그 와중에서 믿었던 분들한테 뒤에서 떠밀려 버리니까 결국에는 쓰러져 버린 것이 아니었나.
네. 음.
굉장히 좀 안타까운 부분이 큽니다.
민주당에 대한 평가가 조금 더 강했어야 되는데 조금 약했던 것을 조금 더 결정적인 이유로 보셨고, 의원님, 흔들린 진술은 그럼 결정적인 책임이 아니었을까요?
어, 결정적인 진술은 맞죠. 어, 예를 들어서 뭐 정형식 재판관도 그렇고 홍장원, 곽종근 사령관 등등도 사실은 음, 대통령이 이제 그 정형식 재판관도 뭐 임명을 했고 나머지 뭐 그 홍장원 차장이라든지 곽종근 사령관도 대통령이 임명을 했는데 어떻게 보면 어, 임명권자에게 총뿌리를 겨눴다고 할 수가 있겠죠.
네.
그런데 어, 이런 문제는 좀 마이너한 문제인 것 같고 본질적인 좀 문제를 따지면 방금 어, 최 국장이 말씀한 것처럼 일단은 어떤 민주당에 대한 어떤 경계심이랄까 이런 것들이 상대적으로 좀 부족했다. 저는 단순하게 민주당이 뭐 선거의 기계다, 선거의 기재다 이런 차원을 넘어서 민주당이 그동안 해왔던 것을 보면은 어, 이천이십이 년 어, 이제 선거 대통령 선거에서 지고 대통령이 취임하기 이전부터 인수위 단계에서부터, 저도 인수위 있었습니다만 인수위 단계에서부터 그때 당시 이미 좌파 시민단체들 중심으로 대통령 탄핵한다, 탄핵한다 계속해서 이야기들이 있었습니다.
음, 네.
이미, 이미 민주당 좌파 진영에서는 우파 출신 대통령이 되면, 어, 탄핵으로 끌어내려 어떤 재미를 이미 그 이천십칠 년도 박근혜 대통령이 한번 봤지 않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탄핵으로 끌어내리려는 그런 어떤 작전들, 노력들을 엄청나게 해왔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그런 분, 그런 어떤 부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너무 간과했다. 오히려 뭐 탄핵 이야기를 하면 어, 민주당이 국민들의 어떻게 보면 비판을 받아서 어떻게 보면 역효과를 뭐 할 거다 이런 정도만 생각했지, 이렇게 어, 탄핵을 계속해서 빌드업을 한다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사실은 굉장히 좀 둔감했다고 저는 일단 생각을 하고, 또 가장 중요한 게 결국은 이렇게 된 것이 어, 우리가 이제 이십이 대 어, 총선에서 이천이십사 년에 벌어졌던 이십이 대 총선에서 대패를 이제 한 것인데, 어, 결국은 그런 어떤 대패를 했을 때 비대위원장이 한동훈 전 대표였고, 또 탄핵 국면에서도 또 한동훈 또 대표였단 말이죠.
네.
그렇기 때문에 어, 총선 참패 또 탄핵 국면에서의 당대표 역할, 어, 이런 것을 본다면 민주당을 제외하고서는 가장 책임이 큰 사람이 결국은 한동훈 대표일 수밖에 없는 것으로 뭐 귀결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좀 더 우리가 어, 자체 반성으로 한다면 우리 당 국민의힘에서 기본적으로 어, 총선을 준비를 하고 선거를 준비하고 하는 데 있어서 뭐 개개인 어떤 뭐 어떤 평가 문제라든지 조직의 강화하는 이런 문제를 어, 더욱더 우리가 신경을 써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너무나 느슨했다. 이렇게 좀 자체 반성을 할 부분이 큰 것 같습니다.
음.